맑은 공기 마시러 좀 위로 올라왔습니다. 지금 <laughs> 내려갈게요. 공기는 좋은데 춥네요. 위에가 하부 프레임이나 뭐 그런 거는 전혀 뭐 부식이나 그런 거 없는 상태입니다. 자, 실내는 뭐 보시다시피 굉장히 깔끔합니다. 그리고 뒤에 인버터가 있고요.
안녕하세요, 사장님.
안녕하십니까, 한반도화물차입니다.
아, 오늘 어떤 차량 가져오신 거예요?
오늘 저희가 또 늘 소개를 해드리잖아요. 뭐 950, 1200, 15AP, 뭐 1500부터 시작해가지고 바가지란 바가지는 다 하잖아요, 저희가.
네.
예, 그거 중에서도 이제 1500, 아 1500이 아니라 15AP, 동해 15AP, 예, 15m짜리 장비고요. 연식은 2019년식에 주행거리 약 18,000km, 예, 18,000km 실주행거리입니다. 그리고 이 작동 방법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일반적으로 워낙 많이 보여드렸기 때문에 제가 이미 다 펼쳐놓은 상태고요. 15AP부터 이제 앞에 앞자키가 있고, 예, 앞자키가 있습니다. 여기에 작업 높이가 이제 15m 정도 되기 때문에 안전하게 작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이 외관 같은 경우는 이 부분 부분 저희가 이 범퍼랑 해가지고 살짝씩 판금을 했어요. 스크래치가 있어가지고, 예, 예, 깨끗하게 판금을 다 해놓은 상태고, 그리고 하부 프레임이나 뭐 그런 거는 전혀 뭐 부식이나 그런 거 없는 상태입니다.
아, 그냥 전혀 티 안 나는데요?
예. 그리고 타이어도 넉넉하게 남아 있고요. 네. 자, 전방도 마찬가지로 타이어가 넉넉하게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무사고 차량이고요. 그리고 뭐 장비는 보시면 뭐 깨끗합니다. 예, 깨끗하고 뭐 아우트리거 전혀 문제가 없고, 그리고 요거 윈치가 달려 있고요. 예, 윈치 달려 있고, 그리고 인버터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인버터 장착이 되어 있고, 작동은 굉장히 부드럽게 잘 됩니다. 예. 험하게 쓴 차량이 아니기 때문에, 예, 굉장히 잘 됩니다. 이거 다 뺀 거 아니거든요. 좀만 더 빼볼까요? 뭐 인출 인입시 뭐 붐대에서 소리 나거나 그런 거 전혀 없고요. 예, 예.
부드럽네요.
이제 15AP부터 이제 신호등 같은 거 있잖아요. 예, 보도블록에서 이제 높이가 15m 되기 때문에 바로 밑에서 안 하고도 이제 인도에서도 이제 작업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제 15AP를 쓰는 분들도 많거든요. 오늘 별로 안 추운 것 같았었는데 지금 밖에 나와 한참 있으니까 너무 춥네.
너무 춥습니다.
아, 너무 추워요. 자, 이렇게 해서 장비 작동하는 영상까지 이제 영상부터 해가지고 저희가 이제 차량을 대략 살펴봤고요. 예, 실내 들어가서 대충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자, 실내는 뭐 보시다시피 굉장히 깔끔합니다. 그리고 뒤에 인버터가 있고요. 네, 인버터가 있고, 그리고 내비게이션이 있고, 아, 후방 카메라가 있고, 요것도 지금 빼놨어요. 예, 블랙박스.
블랙박스인가요?
예, 블랙박스 저희가 주차를 해놓기 때문에 방전될까봐 빼놨고요. 여기 보시면 실주행거리 따단. 자, 18,000km 간 넘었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 뭐 옵션은 기본적인 다 있습니다. 뭐 핸들 열선, 시트 열선, 사이드 미러 열선, 요 전동식 사이드 미러 접이를 접히는 거, 예, 이건 기본이죠 뭐.
오.
예, <laughs> 이렇게 있고, 뭐 시트 뭐 해지거나 그런 거 전혀 없고요.
네.
예, 요 후방 카메라는 앞뒤 다 되는 거거든요. 예, 무사고 차량에. 그리고 이렇게 해서 또 2019년식에 주행거리 약 18,000km 주행한 동해 15AP, 네, 차량을 알아봤고요. 이 차 외에도 우리 또 뭐 950부터 시작해가지고 1200, 뭐 1500까지 다 종류별 다 가지고 있으니까요. 문의 주시게 되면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 너무 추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